여기 어디지? 대구 팔, 팔공산. 팔공산 케이블카.
아따 상선이 많이 열었다.
여러분, 지금 팔공산 케이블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
거꾸로 타고 가고 있습니다.
거꾸로 타고 가고 있습니다.
잠깐만, 이거 배경이 안 좋다.
음, 좀 추월해보려고 그래. 막 사지없이 달려오는데.
무슨 사람이 없어. 이쁜 아가씨가 하나 찍으려고 사람 만들면 <laughs> 왜 씨.
쟤들 꼭 껴안고 가는데,
아니요, 여자끼리 여자 둘이구만 딱 갖고 손 흔들게 손 흔들어주고만 그래도
어, 막 발, 막 발을 흔들어.
얼른 다시 올라와라 해.
에이, 다 왔다 벌써.
아직 멀었어. 좀 있어. 다리팔 하나 둘 세 개 남았어.
저 위에 가면 더 멋있어. 어미, 허벌나게 재미없네. 아따미. 이거 무엇이단가?
코오롱 스포츠.
비, 비 와도 편하겠네.
그냥 타죠.
근데 이런 건 안 집이 많이 오면
근데 이제 올라가서 사고 날까봐. 아, 배우지. 뭐야, 아직도 많이 남았네.
뭐 세 개 남았다니까. 다 얼마 세 개 더 남았구나. 하나 둘. 저 밑에서 고바에 올라가니까 가방 가운데 하나 세우고.
<laughs> 뭐가, 거기에 올라오는데 못 올라와. 우리는 잘 올라가고 있어.
참 여긴 여기 쪽에 나무 있는 것은 다 불행이 다 잘라본 게.
그들 못해.
소나무도 다 잘라보잖아.
평생이.
햇빛도 많이 안.
그럼 바로 옆에 있는 나무는 지금 사람 구경하고 노나버렸네. 응.
우리 옆에 있는 나무가 이제 에이 이 자식아. 햇빛은 거기 있어요.
한 발 차이로.
중간에 가서 딱 서버려야 돼. <laughs>
여짝이 사람이 많으니까 줄이 완전히 쳐졌어. 반대 방향은 줄이 안 쳐졌어. 줄 쳐진 상태가 상당히 많이 차이 나구만. 이제 마지막 다 왔어?
아니요. 하나 있어. 이제 하나 넘어가야.
옛날에는 다 오면은 손 드세요 그랬는데 사진 찍으려면
돈만 주면 주면 돼.
지금 아니지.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안에 타버리니까 못 찍지.
유원지 같이 <clears throat> 딱 이거 올리면 재밌겠다요.
그
아,
옛날 발 걸치고 올라가면 그것은 케이블카가 안 했잖아. 이름이, 이름이 틀리지 않아?
올라와서 찍어야지. 올라.
여기서 딱 봐봐. 날아가면 어찌 날아갔어?
좋지. 여기서 한번 내려봐. <laughs> 내려봐. <clears throat>
일 미터도 안 가고 그 자리 꼬라져 볼까? 마음 같아서 막 쪼리 샥 날개 피고.
나무에 걸려갖고 안 죽겠는데.
봐봐, 여기다 구잡스럽게 여기다 봐봐. 돌을 몇 개 갖다 놨어. 여기다.
어,
저것이 하늘정원이래. 좀 더 저기 내려, 저기 내려갔다 와보게.
팔백이십 미터.
우
도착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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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라. 문을 열어라.
도착.
자식들 징그럽게 천천히 하네.
내리세요.
안녕히 계세요.